자, 그 다음에 소금과 설탕의 전기전도성에서 그 대표적인 내용이라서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우선은요, 어, 소금과 설탕이 고체일 때는 다 전기 안 띱니다. 됐죠? 근데 수용액이 됐을 때는 소금은 이온결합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로 이게 분리가 돼가지고 얘네들이 동동동동동동동동 떠다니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하고 마이너스 전하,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얘네들이 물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전기를 띤 애가 움직인다는 게 바로 전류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여기 전류가 흐를 수 있다는 얘기지만 설탕 같은 경우는 얘는 비금속 원소들의 결합이라서 여기 이온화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녹여도 어떻게 된다? 녹기는 하지만 전기 전도성은 없다는 거. 요거 하나 체크해 두면 되겠어요. 됐죠? 그 다음에 불꽃 반응색은 소금은 노란색이라는데 이게 이제 나트륨 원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이 뭐냐면 그 불꽃 반응은 금속 원소의 색깔의 특징이에요. 아시겠죠? 어, 금속 원소들. 그래서 열 가해주면 우리가 이게 배웠잖아요. 플러스 양이온 있고 이렇게 전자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전이해. 전자들이 에너지 받고 저, 점프했다가 그 다음에 다시 토해내면서 이렇게 어, 다시 이제 이쪽으로 전이를 하게 되면서 이 빛에너지 형태로 어, 에너지를 발산시키거든요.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데 그때 그것이 이제 색깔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불꽃 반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설탕은 없다라는 거. 소금은 나트륨은 금속 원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되고요. 되겠죠? 이것만 구분하면 돼요. 그래서 설탕은 고체와 수용액 상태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이온이나 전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전기를 띠는 형태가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소금 같은 경우는 그쵸? 나트륨 그 다음에 염화이온으로 이제 어 이게 이온화가 되기 때문에 고체 상태에서는 딱 얘네들이 달라붙어 있어서 자유롭지 않아서 전기를 띠지 않아요. 음? 주의해야 돼요. 그런데 수용액 상태에서는 이온화가 돼가지고 얘네들이 물과 함께 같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있다는 사실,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